완전 패대기를 치네. 안녕하세요. 빵구TV 종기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서핑보드를 타고 왔는데요. 처음이라 좀 힘들긴 했지만 정말 재밌었어요. 제가 열심히 배워온 서핑보드 타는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우선 보드 위에 올라갑니다. 올라갈 때는 상체를 먼저 올려놓고 다리를 올려주시면 돼요. 보드 위에서는 앞뒤 좌우 균형이 맞도록 편하게 엎드려 주세요. 이때 양발은 보드 위에 올려서 모아주어야 보드가 휘청거리지 않는다고 해요. 이제 양팔을 이용해 paddling을 해서 서서히 앞으로 나갑니다. 이날은 파도가 아예 없어서 아쉬웠지만 저 같은 초보가 연습하기에는 오히려 좋았어요. 어느 정도 속도가 붙었으니 이제 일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팔을 밀어 상체를 먼저 들어올리고 일어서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시선입니다. 절대 아래쪽을 보시면 안 되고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로 일어나셔야 돼요. 지금까지 서핑보드 타는 법을 알아봤는데요. 아주 기본적인 부분들만 간단하게 보여드렸고 안전규칙, 서핑 매너, 응급상황 대처 등 정말 중요한 부분들은 꼭 서핑샵에 가셔서 강사님들께 배우는 걸 추천드립니다. 모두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